여기 이사온 한 어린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학을 오죠. 참으로 씩씩한 이 어린이의 이름은 정다희.
정다희?
네.
그런데
너 혼자 왔어?
오호, 이때
네.
안 들어가.
네, 들어갈게요 얘들아. 전학 온 다희를 친구들에게 다희를 기세.
자리 앉아 빨리. 앉아 앉아.
장난꾸러기들과의 만남. 첫날부터 스스럼없이 잘 어울립니다.
옷에 재킷 안 걸친 사람. 응? 뭐? 옷에 재킷 안 걸친 사람.
제한 시간 5초. 하나, 둘, 어머, 다희 옆에 앉기 위한 큰 그림. 그리고
드라이 아이스. 드라이 아이스?
식은 죽 먹기지.
스키.
그렇다면 키스?
키위.
아이와 어른의 생각 차이네요.
위 내시경. 넌 끝났어.
어머나, 착각이었어.
위 내시경?
유진이한테는 너무 쉬웠어.
그래, 그럼.
왜냐하면 경은 경식씨! 네?
경주.
어라?
주? 응.
경식씨도 있는데.
알았어. 응. 추 쉽지? 응, 추. 자, 그러면 숫자 셉니다.
뭐라고? 다이야 뭐라는 거야? 크게 말해봐. 민호가 대신 말해줍니다.
죽음! 죽음!
아이고, 너 죽음.
아! <laughs>
그렇게 민호는 아파 죽음. 아야야야. 하지만 등장하는 반장의 애들은 더 놀라 죽음.
반장! 저걸 다 봐?
다희가 전학 간 첫날 민호와 유진과 친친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정다희! 학원 가?
다희의 대답은?
아니.
오, 그럼.
놀자!
반면에 같은 반 안경태 재경이는 놀고들 있네.
재경! 놀자!
난 학원 가야 한다고? 할 수 없지. 우리끼리 놀 수밖에. 헤헤. 결국 민호와 유진이만 알고 있는 비밀 아지트로 다희를 초대합니다.
여기가 우리 아지트야. 어때? 여기 재밌는 곳이니까 아무한테 말하지 마.
올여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가 어느새 구해줘 홈즈로 변하는 가운데
남이 싫어하는 행동은 하지 않기, 아지트를 남에게 알려주지 않기, 이렇게 규칙이야.
이때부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놉니다. 어떻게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책도 읽을 수 있어. 진제품도 다 있단다. 저 우리 엄마가 엄청 멀리.
엄마한테 적발이라도 될까 고래고래 소리치고 있네요. 삼엄한 경계 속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세상을 바라봅니다. 귀요미들 아니랄까봐 깨발랄하게.
그럼 이제 해산!
이제 간식 시간 냠냠. 그리고 다음날 어김없이 찾아온 받아쓰기 시간.
발에 밟히는 걸 보니.
두근두근 어느새 점수 발표될 시간.
야, 민호야.
몇 점인가요? 네?
민호 몇 점이야?
해말게.
50점 넘겠죠?
과연 결과는?
어떡할래?
예! 40점이다!
그래도 귀요미는 100점. 그렇다면 다희의 점수는 몇 점?
다희야. 만점이네, 만점.
오메나, 이제 보니 5점 없는 다희 너란 녀석은 꼭 이 아저씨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단 말이지. 크크크크. 한편 월화수목 금금금금 학원 다니는 재경이의 점수도 개봉박두 됩니다.
오, 재경이 하나 틀렸다. 요거. 밟히는 걸 보니.
오, 재경이. 그래서일까요? 재경이 눈에는 다희가 거슬립니다.
야, 빨리 해. 너네만 안 마셨어.
<laughs> 저 미워할 수 없는 까불이. 그런데 이때
다희야. 응? 이거 받침 이거 맞지? 맞아. 그럼 이거는?
민호의 얄미운 화법에도 끄덕없던 재경이 같은 반 친구들이 다희에게 묻자 이성의 끈이 틀어지고 맙니다. 다희를 접어버리고 싶은 심정에 툭!
우린 이렇게 안 접어.
어머, 어떡해?
뭐야?
네가 틀리게 접었잖아.
아, 어쩌라고! 큰 상관도 없잖아.
재경이한테는 상관이 있습니다. 자존심마저 구겨져 버렸으니 말이죠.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재경이가 던지는 회심의 일격.
컨닝한 주제. 야, 네가
의리! 감히 내 친구를 건드려? 마무리 지어버리겠어. 그렇게 마무리 지을락 말락하는 순간, 어머!
다희야, 왜 그래? 다희 괜찮아? 아우, 다 젖었네, 이거.
다희 마음에 얼룩이 져버리고 맙니다.
너네 왜 그런 거야, 어? 왜?
재경이가 다희 보고 컨닝했대요.
얼토당토 않는 소리죠.
야, 너 왜 거짓말해?
오, 알아.
아휴,
네가 뭘 알아?
맨날 놀기만 하고 학원도 안 다니잖아.
세상 천지에 공개되는 유진이의 점수.
내가 60점인데 누구 걸 보고 컨닝해?
맞아.
난 40점이야.
아이고 민호야.
끌어! 그만!
그날 이후 다희가 늘 책을 읽는 공간, 그곳에서 우연히 반장 시아를 만나게 됩니다.
다희야, 너 학원 안 다녀? 응. 근데 어떻게 받아쓰기 100점 맞았어?
또다시 다희 마음에 멍들까 불안한데
야, 나 컨닝 안 했어. 알아?
멍 때리게 합니다.
어떻게 알아?
당연히
네가 아니라는데 아닌 거지.
마음에 물들일 줄 아는 반장 시아에 어느새 눈 풀리는 다희. 그러나 정신줄 풀리는 일이 생깁니다.
엄마 아빠랑 텐트도 치고 새우도 먹고 엄마랑 핫도그도 사 먹고 할머니랑 사진도 찍고 랍다 뭐 햄버거, 피자, 치킨 다 먹어요.
시아는, 유진이는, 민호는, 다희의 주말은?
아빠랑 엄마랑
10톤짜리 차 타고 같이 해변가에 가서 놀았는데.
다희 엄마 병원에 있는데? 진짜? 어, 우리 엄마가 얘기해줬어. 야, 병에 걸렸는데 어떻게 바다에 가냐?
조용.
저는 그냥 학원 가서 어디 안 갔는데요.
이때다. 그런데
거짓말한 애보단 낫거든.
고래싸움에 다이 속이 터진다 했던가요? 아, 곧 바다가 되고 맙니다. 눈물 바다.
다희야.
그래서 결국
오늘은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 선생님.
몸도 마음도 아프지만 사랑으로 다희의 아픈 마음부터 품는 엄마.
정다희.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른 그 이름 정다희. 늘 아픈 손가락이기도 한 정다희. 하지만 엄마만의
예쁜이.
예쁜이라 했더니 우쁜 짓을 해버립니다.
엄마, 어디가 아파?
오히려 마음이 시려오죠. 다희가 엄마를 찾아온 이유를 알게 되니까요. 있잖아, 엄마, 내가 여기를 왜 찾아왔냐면, 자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붙이면 아픈 데 다 낫는데, 엄마.
뭐? 다희가 붙여준 건 파스가 아니라 사랑이죠. 엄마는 이미 다 나은 것 같습니다. 엄마 힘내서 꼭 다 나을게, 다희야. 그런데 다희가 숨겨놓은 속내를 드러냅니다.
엄마,
응?
언제 집에 와?
이 말을 듣고 시린 마음이 코끝까지 올라오려는 엄마. 다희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마음에 간신히 참고서 한마디 합니다.
다희야, 엄마랑 같이 집에 갈까?
얼마 만에 꽁냥꽁냥인지 껌딱지처럼 엄마 옆에 딱 붙어 지지고 볶고 합니다. 오늘만큼은 아기 새가 되는 다희. 엄마가 먹여주는 잡채 한 입 먹고 엄마 혹시 다시 다 썼어? 두 입만, 두 입만 하려는 찰나. 귀신같이 냄새 맡고 온 유진이와 민호. 우리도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오늘의 아지트는 다희네 집. 상다리 부러지는 음식에 뭐다?
맛있게 먹어.
한 입, 두 입 다 같이 먹으니 더 맛있게 느껴지는 저녁상. 민호는 개눈 감추듯이 먹는 상.
엄마!
내가 1인분 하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네, 엄청 맛있어요.
어느 정도냐면요, 엄청 화기애애 마치 행복을 먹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다음날 사라져있는 엄마. 숨바꼭질이라도 하는 걸까 불러보지만
엄마!
돌아오는 건 아빠의 대답뿐.
다희 왔어?
다희 눈엔 엄마밖에 안 보여 아빠가 서운하기라도 한 걸까요? 뾰로통한데.
엄마는?
사실은 시무룩.
엄마가 병원을 옮겨서.
아이고,
갑자기 왜?
한창 궁금한 게 많은 다희.
아파?
반면 복잡 미묘한 아빠.
많이 아파?
마음이 아파.
아니야.
괜찮아질 거야.
그저 바람을 말합니다. 그러나 다이의 바람은 조금 다릅니다. 늘 엄마와 함께 있고 싶죠. 알려주지 않으면 내가 찾겠어. 집안 이쪽 저쪽 구석구석 얼마나 뒤졌을까요? 이때 눈에 들어오는 명함 한 장. 참사랑병원?
어떻게 가는지 알아? 야, 완전 쉬워. 나만 믿어. 그래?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호기롭게 엄마 찾아 삼만리를 시작하게 된 다이와 민호. 풀이 죽어 집에 다시 돌아와를 몸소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쥐구멍에도 별뜰날이 있다 했던가요? 아니 이게 누구야? 한 줄기 빛 반장의 등장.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있거든요. 하지만
야, 이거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쓰는 거야? 문제는 스마트폰만 갖고 있을 뿐 제대로 쓸 일이 없었죠.
그냥 우리 아빠한테 데려다 주라고 할까? 야, 그럼 니네 절대 못 간다? 어른들은 절대 안 된다고 할걸?
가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고민만 깊어지는데. 야, 너도?
야, 갈 수 있어.
야, 할 수 있대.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어떻게?
금수저 반장의 flex.
자.
스마트 뱅킹 쓸 줄 아는 똑순이.
대박.
이렇게 된 이상 외칠 일만 남았습니다.
콜!
이때부터 아이들의 소풍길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너네 어디 가?
소풍길이 come back home 되기 일보 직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딱 봐도 안녕 못하죠.
어디 가냐고.
아직 거짓말을 잘 못하는 편이죠.
놀러 가요.
들통나는 건 시간 문제.
놀러?
그런데 이때
재경아! Hi!
재경이도 같이 가?
네?
저는 학원 가는데요 할 찰나. 쉿, 이젠 비나이다 비나이다 믿을 건 재경이뿐. 눈치라도 채면 다행일 텐데 과연 재경이의 선택은?
네.
천만다행 손발 척척 호흡마저 맞춰버리는 저 순발력.
어디 재밌는 데 가?
쐐기마저 박습니다.
곤충박람회요.
하지만
너네끼리?
엄마랑 같이요.
네. 네. 네.
네, 셋이 어때에서 넷이 어때? 완전체가 된 귀요미들 다시 소풍길에 오르는데, 자, 과연 아이들은 다이의 엄마에게 무사히 도착할지? 우왕좌왕 티격태격 아이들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동심의 마법이 무엇인지 몸소 느끼게 되는 네이버 웹툰 평점 9.9 원작의 영화. 아이들도 즐겁고 한때 아이였던 어른들도 즐거운 아이들은 즐겁다 입니다.